어, 어느 날 예수님이 이제 사역을 한참 하고 계시다가 어, 예수님의 어머니와 또 동생들이 예수님을 찾아왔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전합니다. 사십육 절에 보니까 예수께서 무리에게 말씀하실 때에 그의 어머니와 동생들이 예수께 말하려고 밖에 섰더니 사십칠 절이요. 한 사람이 예수께 여짜오되 보소서 당신의 어머니와 동생들이 당신께 말하려고 밖에 서 있나이다 하니. 자, 이 얘기를 들었던 예수님께서 정말 뜻밖의 이야기를 하시는데 사십팔 절과 사십구 절은 같이 읽도록 합니다. 시작. 손을 내밀어 제자들을 가리켜 이르시되 나의 어머니와 나의 동생들을 보라. 누구든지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하는 자가 내 형제요 어머니라 하신다. 아멘. 아니, 혈육의 어머니와 동생들이 있는데 그분들이 왔다고 얘기하는데도 불구하고 예수님은 친어머니와 동생들이 아니라 제자들을 향하여 가르치면서 누가 진정한 가족인지, 누가 진정한 가족의 구성원인지를 말씀해 주고 계세요. 자, 아버지의 뭐 하는 대로? 뜻대로 행하는 사람, 아버지의 뜻대로 살아가는 사람이 진짜 가족이고 천국 백성이 되는 줄을 믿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이렇게 한번 적어봤습니다. 다시 한번 읽을게요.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는 사람이 진정한 가족입니다. 아멘. 가족은 물론 부모님 밑에 태어나고 혈연의 관계가 가족이 맞지만 진정한 가족은요, 하늘나라의 가족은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는 사람, 그게 바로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그래서 저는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는 진정한 가족은 어떤 사람인지를 두 가지로 살펴보려고 그래요. 자, 첫 번째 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내가 죽고 그리스도가 사는 사람입니다. 내가 죽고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가 내 삶의 주인이 된 사람, 그 사람이 바로 진정한 영적 가족이 될 줄 믿습니다. 오늘 삼십팔 절에 보니까 그때에, 오늘 본문이 길어서 제가 다 읽진 않았는데, 자, 그때 서기관과 바리새인 중 몇 사람이 말하되 선생님이여 우리에게 표적 보여주시기를 원하나이다, 이렇게 얘기해요. 우리 이 주 전 말씀 속에 예수님께서 정말 엄청난 기적과 표적을 행하셨어요. 귀신 들려서 말 못하고 보지 못하고 듣지 못했던 군대 귀신 들린 그 사람을 예수님께서 치유해 주시고 깨끗하게 고쳐주셨어요.
자, 그 정도 됐으면 이제 신뢰하고 믿어야 되잖아요. 그런데 아직도 이 서기관과 바리새인들, 성경적 지식은 너무나 많이 알고 있는데 그분이 누구라고 얘기하면 설명도 너무 잘 할 수 있는데 믿지 않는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은 또 이렇게 얘기해요. 표적을 보여달라고. 그래서 이 표적을 무슨 표적이라냐면 한번 따라해 볼까요? 바리새인의 표적. 그래서 이 바리새인의 표적이 왜 문제가 되는지 이따가 설명을 드릴 텐데 삼십구 절에 보면 예수님께서 이렇게 대답하셨습니다. 악하고 음란한 세대가 표적을 구하나. 이게 누구의 표적이라고요? 바리새인이 구하는 표적이에요. 근데 예수님이 보여주시는 진짜 표적은 선지자 누구의 표적? 요나의 표적밖에는 보일 표적이 없다라고 말씀하세요. 자, 이 요나의 표적은 삼 일 만에 살아났다가 아니라 물고기 뱃속에서 나왔다가 아니라 바로 뭘 상징하냐면 예수님의 십자가, 삼 일 후에 부활을 의미하는 거예요. 그래서 죽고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표적이 바로 요나의 표적인 줄로 믿습니다. 사십 절에 요나가 밤낮 사흘 동안 큰 물고기 뱃속에 있었던 것 같이 누구도 인자도 예수 그리스도도 밤낮 사흘 동안 땅속에 있으리라. 그리고 부활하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표적이 나쁜 게 아니에요. 표적이 정말 필요합니다. 자, 왜 예수님께서 어, 악하고 음란한 세대가 표적을 구하지만, 바리새인적 표적을 구하지만 선지자 요나의 표적, 예수님의 십자가와 부활의 이 표적 외에는 보여줄 것이 없다라고 말씀하신 이유가 뭐냐면, 여러분, 표적은 너무나 좋은 겁니다. 기도하면 어떻게 돼야 돼요? 응답돼야 되잖아요. 예, 응답받기 싫으신 분은 없죠. 문제가 있으면 문제가 어떻게 돼야 돼요? 해결돼야 돼요. 몸이 아프면, 질병에 걸리면 어떻게 돼야 돼요? 치료돼야 되잖아요. 그래서 정말 우리 교회는 너무나 많은 기도 응답과 엄청난 문제들이 해결되어졌고, 또 난치병, 불치병이 깨끗하게 고침받은 줄 믿습니다. 그런 분들 많잖아요. 근데 여러분, 여기서 이게 끝나면 이게 바로 바리새인적 표적인 거예요. 이것으로 끝나면 하나의 그냥 사건으로 끝나요. 자, 또 다른 문제가 올까요, 안 올까요? 우리 인생에. 올 수 있죠. 온다라고 꼭 얘기하지 마세요. 올 수 있어요. 그런데 그때 이 바리새인적 표적 안에 머물다 보면 우리는 인생 마지막 끝날 때까지 문제 해결하고 질병 치료받고 기도 응답에 목맨 신앙, 그거를 네 글자로 뭐라 그러냐면 기복신앙이라는 거예요. 기복신앙하고 다 떨어져요. 더 구체적으로 말하면 그게 미신이 될 수 있어요.
한국 교회 안에, 아니 우리 교회 안에도요, 이 미신적 신앙을 믿는 사람이 있을 수 있어요. 부자만 된다면, 우리 아이가 잘 자라난다면, 우리 가정에 우환이 없어진다면, 그게 나쁜 건 아니에요. 근데 거기에 머물면 기복신앙이 되고 결국 미신이 된다는 거예요. 예배를 나오는데요, 전부 바리새인적 표적을 구하는 사람이 너무나 많다는 거예요. 살아봤잖아요. 그거 해결되면 또 다른 문제가 왔을 때 여러분, 우리가 머리가 하얘지는 거예요. 그리고 예수님이 어디 계시냐고, 하나님이 정말 나를 사랑하신 게 맞냐고. 예수님 살아계셔요. 하나님 지금 우리와 함께 하셔요. 우리보다 우리를 더 잘 되기를 원하셔요. 근데 바리새인적 표적에 머물면요, 미신처럼 복 따라다니고 문제 해결 따라다니다가 끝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정말 예수님이 원하시는 거는 바로 죽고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 그 요나의 표적을 통해서 내 인생의 주인이 분명해지는 거예요. 문제가 아무리 커도, 산이 아무리 높아도 그분이 우리의 주인이 맞으시기 때문에. 요나의 표적을 다른 말로 하면요, 말씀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 말씀으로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고 경험한 사람들은 그 사람을 통해서 정말 복음이 전파되는 줄로 믿습니다. 말씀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온전히 경험하는 사람들은 그 삶의 가족구원의 역사가 나타난 줄 믿습니다. 그래서 자, 요나의 표적의 정확한 말씀이 뭐냐면 마가복음 십육 장 십칠 절 십팔 절 말씀이 믿는 자들에게 이런 표적이 따르리니 귀신이 떠나가며 새 방언을 말하며 뱀을 집어 올리며 무슨 독을 마실지라도 해를 받지 아니하며 병든 사람에게 손을 얹은 즉 나으니라. 그 이 말씀이요, 정말 온전한 믿음을 통해서 이 표적을 왜 주셨는지를 우리가 정확하게 알아야 돼요. 이십 절, 이게 중요한 거예요. 자, 이십 절 열어주세요. 시작. 제자들이 나가 두루 전파할새 주께서 함께 역사하사 그 따르는 표적으로 말씀을 확실히 증언하시니라. 아멘. 자, 표적을 왜 주셨다고요? 말씀을 확실하게 전하라고. 말씀으로 오신 예수님을, 내가 만난 예수님을 안 믿는 사람들에게 전파하라고. 그게 표적을 주신 거예요. 나 병 나았어, 나 기도응답됐어, 문제 해결됐어. 그게 미신이에요. 그게 바로 기복신앙이에요. 거기서 깨어나와야 돼요. 말씀으로 오신 예수님을 내가 먼저 경험해야 되고, 경험한 그 사람을 통해서 믿지 않는 가족들, 이웃들, 친인척들, 그 한 사람을 통해서 반드시 변화되게 되는 줄을 믿습니다.
자, 말씀이신 예수님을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말씀이신 예수님을 경험하고 증거하는 사람이 진정한 표적의 주인공입니다. 아멘. 그런 분들만 여기 계신 줄 믿습니다. 복 따라다니지 마세요. 예수님 따라가면 이미 복이에요. 예수님이 주인 되시면 모든 것이 다 은혜예요. 그 삶이 이미 우리 가운데 와 있습니다. 여러분, 십자가를 감당하는 그 한 사람, 요나의 표적으로 살아가는 그 한 사람이 있으면 그 가정은 반드시 하나님께서 책임질 줄 믿습니다. 그 요나의 표적으로 살아가는 그 한 사람, 그 한 사람이 있는 가정은 하나님께서 절대 그 가정을 놓지 않으시고 반드시 회복시킬 줄을 믿습니다. 요한복음 십이 장 이십사 절에 보니까 이렇게 말씀해요. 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한 알의 밀이 땅에 떨어져 죽지 아니하면 한 알 그대로 있고 죽으면 많은 열매를 맺느니라. 아멘. 한 알의 밀이 많은 열매를 맺으면 첫째 땅에 떨어져야 됩니다. 자기가 부인되어주고 날마다 십자가에 죽고 주님을 따르는 그 한 사람을 통해서 그 자기 부인과 십자가의 온전한 죽음을 통해서 많은 열매들, 영혼 구원의 주인공이 되게 되는 줄을 믿습니다. 제가 이렇게 한번 적어봤어요. 어머니의 기도는 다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어머니의 기도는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않습니다. 부모님의 기도는 반드시 응답됩니다. 아내의 기도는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않습니다. 배우자의 기도는 반드시 응답됩니다. 아멘. 그 요나의 표적으로 살아가는 그 한 사람만 있으면요, 자녀들, 배우자, 우리 부모님, 우리 친인척 일가들, 그 한 사람을 위해서 반드시 구원받는 줄을 믿습니다. 그 요나의 표적으로 살아가는 십자가의 죽음과 부활을 믿는 그 온전한 그 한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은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를 이뤄내실 줄 믿습니다. 사도행전 십육 장 삼십일 절 다 같이요. 시작. 이르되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받으리라. 자, 첫 번째요. 시작. 나는 바리새인의 표적을 구하고 있나요? 요나의 표적을 구하고 있나요? 여러분 정말 생각해 보세요. 내가 지금 표적을 구하는데요, 오늘 나와서 예배 드리는데, 찬양도 하고 기도도 하고 예물도 드리는데 내가 아직도 표적 따라가는 사람은 아닌지.
요나의 표적을 구하는 사람은 고난이 심하고 핍박이 심해도 이 길을 묵묵히 감당해내는 줄로 믿습니다. 요나의 표적과 같이 내가 죽으심으로 부활하신 예수님을 전하고 또 섬겨야 할 가족, 이웃이 누구이며 누구 이렇게 하고 끝내지 마시고 내가 어떻게 섬기겠다, 내가 어떻게 실천하겠다, 이번 주간 꼭 한번 여러분이 결단하시고 실행해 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놓치면 안 되잖아요. 자, 마지막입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는 진정한 가족은 이 번 시작. 갈수록 좋아지는 사람입니다. 여러분이 갈수록 갈수록 좋아져야 돼요. 그게 복음이에요. 그게 바로 하나님의 나라예요. 사십삼 절에 보니까 더러운 귀신이 사람에게서 나갔을 때에 물 없는 곳으로 다니며 쉬기를 구하되 쉴 곳을 얻지 못하고. 잘 들으십시오. 이건 제가 한 얘기가 아니라 예수님께서 정말 귀신이 있다는 것과 귀신의 속성이 어떤가를 지금 명확하게 가르치고 계신 거예요. 자, 사십사 절에 또 보니까 이에 귀신이 하는 얘기입니다. 이르되 내가 나온 내 집. 저는 여기서 정말 전율을 느끼는 게요, 귀신이요 뭐라 했냐면 내가 나온 내 집이라고 얘기해요. 여러분, 여러분의 몸이요 예수님이 안 계시면 귀신의 집이 되는 걸 알고 계셔야 돼요. 돌아가리라 하고 와보니까 바리새인의 표적을 갖고 있는 사람들은 잠깐은 좋아요. 왜요? 문제 해결됐으니까. 기도응답 받았으니까. 몸이 치료된 것 같으니까. 그런데 그 집이 비고 청소되고 수리되었거든. 전보다 좀 깨끗해진 것 같아요. 근데 보십시오. 바리새인적 표적을 갖고 살아간 사람은, 다른 말로 하면 십자가와 부활에 명확한 요나의 표적이 없는 사람들, 누가 안다? 귀신이 알아요. 귀신이 알아요. 여러분이 뭐라고 해도 귀신이 정확하게 알아요. 그리고 사십오 절은 같이 읽습니다. 시작. 이제 가서 저보다 더 악한 귀신 일곱을 데리고 들어가서 거하니 그 사람의 나중 형편이 전보다 더욱 심하게 됐느니라. 이 악한 세대가 또한 이렇게 되리라. 아멘. 나중 형편이, 그 바리새인적 표적을 경험한 사람은요, 나중 형편이 이전 형편보다 더 나빠지는 거예요. 교회를 오래 다녔는데도 내 삶에 변화가 없거나 표적만 따라다니다 보면요, 이런 일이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는 거예요. 그래서 교회를 다니는데 예수님 믿는다고 하는데요, 어느 날은 보면 어, 진짜 예수님 믿는 사람 같아요. 근데 어느 날 보면 안 믿는 것 같아요.
교회를 나오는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보면 안 나와요. 그래서 안 나오나 싶으면 또 나와요. 그런 분은 없어요, 우리 교회는. 근데 여러분 정말 정신 차리셔야 돼요. 귀신들이 안다니까요. 너 왜 교회 다니니? 너 오늘 왜 예물 드렸니? 너 오늘 왜 찬양하니? 하나님도 아시고 귀신도 알아요. 어떨 때 나만 속아요. 예수님 분명히 말씀하세요. 이전 형편보다 나중 형편이 훨씬 더 악해지는 거예요. 더 나빠지는 거예요. 사십사 절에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에 이르되 내가 나온 내 집이라 그러잖아요. 절대 우리의 몸과 우리의 마음이 귀신의 집이 되지 않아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깨어 있어야 되고 날마다 내 인생의 내 생명의 주인이 누군지를 여러분 명확히 하세요. 따라합니다. 죽고 부활하신 예수님이 나와 우리 가정의 주인이십니다. 우리 교회의 주인이십니다. 이 나라의 주인이십니다. 이게 명확해야 돼요. 그럼 귀신이 왔다가 한 길로 왔다가 일곱 길로 떠나가요. 이게 영적 원리예요. 그래서 여러분이 지금 좋아지고 있는 거예요. 예수님 만나고 성령 세례 받고 말씀으로 오신 요나의 표적을 경험한 사람은요, 얼굴이 행복해지는 거예요. 환경이 좋은 게 아니에요. 예수님 때문에, 예수님이 살아계시니까, 주님 내 안에 계시니까 그 사람은 갈수록 좋아질 수밖에 없어요. 요한복음 팔 장 사십사 절에 보니까 예수님 떠난 우리들, 과거에 우리는 어땠냐면 너희는 너희 누구? 아비 마귀라고 했어요. 여러분, 예수님 모시기 전에 우리는 모두가 다 마귀 귀신의 자녀였던 거예요. 근데 예수님이 들어오니까, 빛이 들어오니까, 생명이 들어오니까, 진리가 들어오니까 귀신이 떠나가고 우리 안에 산소망이 생기고 거짓과 속임수가 분별이 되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 말씀 준비하다가 귀신에 붙들리면 가장 큰 특징이 뭔지 아세요? 거짓말하는 거예요. 마귀의 속성은 거짓의 아비예요. 아주 교묘하게 은폐시키고 숨기고 속이고 속아 넘어가고 끊어질지어다. 자, 우리 따라합니다. 거짓말하지 마십시오. 아닌 척하지 마십시오. 인정하세요. 내가 그런 놈이라고 자꾸 인정하면 떠나가요. 죄는 드러내면 힘을 잃어버려요. 마귀는 우리가 예수님의 이름을 쫓으면요, 떠나가요. 근데 속으니까 자꾸 나도 묶이고 우리 가족들도 힘들고 공동체도 시험에 들고, 우리 좋은나무교회는 그런 일이 날마다 날마다 극복되게 되는 줄을 믿습니다.
신앙에는 두 종류의 신앙이 있는데요. 너무 쉬워요. 한번 따라합니다. 처음보다 나중에 좋아지는 사람. 또 한 부류의 사람이 있어요. 처음보다 나중에 나빠지는 사람. 자, 정말 예수님 만나면요, 갈수록 좋아집니다. 아니, 갈수록 좋아질 수밖에 없어요. 여러분, 성령 받으면 권능을 받고 증인이 되어라가 아니라 증인이 되리라예요. 되어지는 거지. 내가 노력하면 율법이 종교가 되는 거예요. 근데 신앙은 그분이 내 안에 계시기 때문에 빛이 오면 어둠이 떠나가잖아요. 그분의 따뜻함이 오면요, 우리 안에 있는 추위가 떠나가요. 진리 되신 예수님이 오면 우리가 자유해져요. 그게 생명이고 그게 진리인 줄 믿습니다. 좋은 나무는 좋은 열매를 맺는 게 맞지만 좋은 나무의 핵심은 뿌리에 있어요. 뿌리를 예수 그리스도 안에 깊이 박고 있으면, 공동체 안에 뿌리를 내리고 있으면요, 때가 되면 열매를 맺게 돼 있어요. 다 그런 갈수록 좋아지는 주인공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제가 갈수록 좋아지려면 두 가지를 소제목으로 처음 잡아봤는데, 첫 번째 따라합니다. 훈련을 받아야 합니다. 이게 훈련을 안 받으면 안 돼요. 군인이 되려면요, 반드시 훈련을 받아야 됩니다. 그러니까 훈련 안 받고 교회를 다니신 분들은 그냥 늘 한결같아요. 좋아지기가 어려울 수 있다는 거예요. 우리 교회에 주신 선물 중에 하나가 뭐였냐면 영적 오 종 세트가 있어요. 꾸준히 하잖아요. 제가 예언합니다. 적어도 삼 개월, 한 일 년만 영적 오 종 세트의 꾸준한 훈련을 받으면요, 우리 생각이 바뀌고 세상을 보는 눈이 바뀌고 우리 삶의 모든 열매가 달라지게 되는 줄 믿습니다. 따라합니다. 큐티하면 살아납니다. 큐티하면 기쁨이 찾아옵니다. 진짜라니까요. 훈련 받아야 돼요. 훈련 안 받고 어떻게 군사가 되고 군인이 됩니까? 힘이 들어야 뭐가 생겨요? 힘이 생겨요. 이두박근이 생기려면요, 무거운 걸 들어야 돼요. 힘들어요, 안 들어요? 힘이 들죠? 근데 뭐가 생겨요? 근육이 생기고 힘이 생기는 거예요. 귀 있는 자는 들을지어다. 편하게 다니는 거 근육이 안 생겨요. 꾸준한 영적 오 종 세트는 시작. 꾸준한 영적 오 종 세트는 갈수록 좋아지는 비결이고 무기입니다. 꾸준함이 능력입니다. 아멘. 갈수록 좋아지면 한 가지만 더 있어요. 그게 뭐냐면요, 자, 공동체가 있어야 돼요. 공동체 없는 신앙은요, 사단의 밥이 되기 쉽습니다.
그래서 자유주의 신학 중에 하나는 뭐냐, 무교회주의자가 있어요. 소그룹에 적극적으로 참여하고 내 죄와 허물을 솔직하게 오픈하고 나눌 때요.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우리 안에 죄도 힘을 잃고 사단의 세력도 떠나갑니다. 그래서 뭐가 필요하다고요? 공동체가 있어야 돼요. 이 공동체는 나를 불편하게 만들고 힘들게 만드는 것이 아니라 나를 살리는, 나를 위해서 함께 기도하고 웃어주고 울어주고 함께 천국까지 갈 수 있는 최고의 만남이 공동체인 줄로 믿습니다. 나이가 들면요, 가장 먼저 오는 것 중에 하나가 근육이요, 점점 점점 소실됩니다. 그죠? 그런데 여러분, 우리 영적 생활도요, 영권도 있어야 되지만 뭐가 있는지 아세요? 영적 근육이 있어야 돼요. 그거를 갖다 보면 영역이라 그래요. 영역이 있어야 우리가 이 전쟁에서 이길 수 있어요. 근데 정말 놀라운 사실은 하나님 우리에게 약속의 말씀을 주셨는데 고린도서 사 장 십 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우리가 낙심하지 아니하노니 우리 겉사람은 낡아지나 우리의 속사람은 날로 새로워지도다. 아멘. 나이 드는 걸 어떻게 하겠어요? 겉사람은 낡아져요. 근데 우리 속사람은요, 날마다 갈수록 좋아져요. 정말이라니까요. 나이 드는 것도 어쩔 수 없지만 그러나 우리 속사람은요, 강건해질 수 있어요. 정말 갈수록 좋아질 수 있다니까요. 일 년 전보다, 육 개월 전보다, 삼 개월 전보다 오늘이 내일이 모레가 갈수록 좋아지는 거예요. 왜요? 내 안에 예수님이 주인 되시기 때문에. 세상 따라가고 돈 따라가고 쾌락 따라가면 갈수록 나빠지지만 공동체와 함께 가면 갈수록 좋아집니다. 자, 다 같이 했습니다. 시작. 공동체와 함께 가면 갈수록 좋아집니다. 아멘. 자, 적용 질문 첫 번째는 갈수록 좋아지고 있나요? 나빠지고 있나요? 제가 볼 때는 일 번엔 답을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여기 있는 분들은 다 갈수록 좋아지고 있어요. 자, 그렇다면 두 번째 질문 있습니다. 시작. 좋아지고 있는 것은 무엇입니까? 여러분, 좋아진 게 많을 것 같아요. 제가 보니까. 첫째, 얼굴 표정이 좋아졌어요. 때깔이 달라졌다니까요. 그리고 여러분 안에 감사의 제목들, 하나님의 약속에 대해서 신뢰하는 믿음, 이게 계속 좋아지는 거예요. 세 번째 같이 있습니다. 시작. 나빠지고 있는 것은 무엇이며 어떻게 극복하겠습니까? 나빠진다니까 좀 그런데요. 변화가 없는 부분들이 있다고 한다면 오늘 이렇게 좀 결단했으면 좋겠어요. 소그룹에 여러분 적극적으로 참여해 보십시오. 가면 마음에 안 드는 사람이 있을 수 있어요. 근데 그 사람 때문에 내가 변화되는 것이 이게 공동체라는 거예요. 따라합니다. 영성이란 변화되지 않는 그 사람으로 인해서 누가 변화되는 것이다? 내가 변하는 거야. 그래서 이 공동체가 너무 좋은 거야. 마음에 드는 사람만 있으면 그 사람이 다른 사람을 시험에 들게 하는 사람. 아, 이게 어려운 얘기인데. 자, 그 다음 삼월 기상호기 적극적으로 참여하기. 곧 삼월이 다가옵니다. 그 다음에 꾸준한 영적 오 종 세트를 실천해 보세요. 그러면 우리하여 오늘 처음 등록하신 분들, 교회에 얼마 되지 않은 분들이요, 무럭무럭 쑥쑥 자라는 것은 바로 꾸준함의 능력이기 때문에. 자, 결론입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는 진정한 가족이 되려면 일. 내가 죽고 그리스도가 사는 사람입니다. 이. 갈수록 좋아지는 사람입니다.